저희 뭐 자기소개는 필요 없겠죠?
에.
예.
네.
네, 그러면 Ultimate Chicken Horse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으아.
와!
좋아요.
문 열어.
초대줘.
문 열어.
아, 기다려봐!
문 열어.
아, 기다려봐! 어떻게 초대했지?
야, 바로 어제 해봤어 임마.
조용히 임마!
아무런 의미 없는 예행 연습.
레알 크크.
일단 저희 규정을 하나 정합시다. 저희 일단 가게끔은 하고 그 다음에 함정 막 설치 이것저것 합시다. 꼬리 지점이 들어가기까지는 해야 돼.
근데 이것만 엿다 넣어도 갈 수 있는 거 아님? 점프만 잘하면?
그것도 맞긴 해.
가게끔은 하는데 방해를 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요구네요.
놔, 놔, 놔봐. 거기 놔.
<laughs>
눕혀서 놔.
<laughs>
눕혀 놓으라고.
내려놔.
저게 맞아? 그게 맞아? 그게 맞아?
<laughs> 아 아이.
뭔가 이상한데?
아, 잠시, 아! <laughs>
못 올라가는데.
아, 저거 어떡하지? 아, 저거 어떡하지?
<laughs>
이게 뭐야?
오, 날다람쥐, 오, 날다람쥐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오, 지렸다, 지렸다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아!
날다람쥐 보여줘, 날다람쥐 보여줘.
<laughs> 날다람쥐, 저 날다람쥐. <laughs> 예.
아, 이게 맞냐고. 것 같아. 아.
<laughs>
이건 아닌 것 같아.
괜찮아요. 이런 게임이니깐요. 저 대포 존나 맛깔나 보이는데?
내가 한번 해보겠어.
아니, 내가 먼저 살 건데?
아 아니.
안돼, 민사야!
아니,
아니 구경하다가 그만.
어라, 순식간에 모든 사람이 나 이거 넘어갈 자신 없는데?
<laughs> 아, 어서 오고. <laughs>
대포 맛깔나게 깔았는데 바람이 바로 정면이었네.
와, 바람 너무 세다. 아, 맞다. 길부터 만들어야지. 아, 죄송해요.
왜 하늘을 나는 길일 수도 있지.
버튼 누르면 위에서 엘리베이터 내려오지고요?
<laughs> 엘리베이터였구나.
<laughs>
난 짜부시켜서 죽이는 건 줄.
어찌까!
그렇게 되죠?
너만 남았어.
왜 그렇게 됐을까?
너가 해줘야 돼. 어.
<laughs>
<laughs>
<laughs> 발가락에 가시 박혔네.
<laughs>
아. 착한 자만이 가질 수 있는 영광.
이거 못 부시나?
씨.
오늘 부수네.
<laughs>
이거?
워워, relax, just a game.
<laughs> 이거.
아니,
예!
돛을 얼마나 양아치까지 깔아놨으면서.
올킬 했다. 양아치라뇨!
이건 사기야.
양아치라뇨!
유후.
아니 더 진짜.
야.
아니 진짜 더돌 얼마나 양아치처럼 깐 거야 쟤?
야, 저거 움직이고 있는 흔들리는 거 내 거야.
그니까.
추 내 거야. 내가 먹었어.
나이스. 신규 캐릭터.
어, 카멜레온.
오, 카멜레온 귀엽다.
오, 저거 뭐야, 저거 뭐야.
오, 스피커도 왜 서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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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<laughs> 모두에게 알려주었어.
뭐야? 왜?
아, 안 닿는다. 저 발판 하나 놔야겠다.
저기는 막아야겠다.
알판 나와야 되는구나. 님들 아시죠? 이거 코인 먹으면 저만 점수 먹는 거.
죽여.
<laughs> 뭐? <laughs> 안 돼! 내가 1등도 할 거야!
공룡이다.
아니, 민사 공룡 보면 반응하는 것 봐.
방금 너무 해말 같다.
귀여웠어.
아니, 공룡이 짱.
진짜 어린애인 줄 알았어. 공룡이다! 아, 미끄러워!
예.
아니, 민사 더.
<laughs>
소소하게 쌓아감.
<laughs> 민사 어서와. <laughs> 뭐 마실 나갔다 온 거야?
어떻게 살아 돌아왔네.
아, 아이스크림 사왔어. <laughs>
<laughs> 할 수 있어, 민다, 민다. 민다, 할 수 있어, 민다, 민다.
야, 쟤 덧 보너스 좀 어떻게 해라. 아, 저거 무슨 덫이야? 어디 거야, 저거? 민사가 1등 하는데.
아, 저 이길 수 있냐고. <laughs> 저거.
덤메타 진짜 어떡하지?
<laughs>
아. 나 어딨어? 나 어딨어?
다일, 어머, 이거, 으짜, 으짜.
<laughs> 민사 좀 봐.
걸어 올라갈래. 걸어.
민사야, 저거 타봐, 재밌어. <laughs> 저거 타봐, 재밌어, 민사야. 야, 원피스의 고잉 메리호도 갔는데 너도 가야지.
그게 무슨 소리야? <laughs> 원피스가 나랑 무슨 상관이냐고.
<laughs>
아이고.
아이고, 저런.
저거 민사 거 아이가?
보여줄게. 완전히 다.
Hi.
아이.
야, 또 지호가, 아, 민사가 이겼어.
나 졌어.
와, 솔로 점수까지 받았는데 더 졌어.
그니까. 돈이 좋아.
아!
너무 무서워.
아, 이제 살아있어. <laughs>
오케이, 살아있어.
아, 또 나만 못 들어갔어.
살아 돌아왔다.
<laughs>
살아 돌아왔다. 우리 좀 편하게 가자.
편하게 빠르게 가자. 아, 아니, 아직 아닌 것 같아. 좀 차다.
<laughs>
으아!
어.
응?
뭐지 저 바보는?
<laughs>
어? 얘들아. 아이씨, 어쩌라는 거야.
출발해라, 닭다리.
<laughs>
<laughs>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<laughs>
소리가 들리지 않아?
너 비행기 타려고?
어?
지호야?
어? 어?
민사야? 어, 호랭아? <laughs>
아니 저거 돌면서 쏘네. 아니 미친.
분명히 안 맞는 각이었는데 이상하다. 왜 돌지? 저기 어떻게 가라고 저따 막아놓는 거야?
먹지 말라고.
야, 누가 이거 타러 와라.
<laughs>
<laughs>
어, 뮤젤 보여주나? 어, 위치가 어디지 애매해. 안 보여. <laughs>
어, 있다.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 보인다, 보인다.
어디임? <laughs> 나 안 보였는데 뭐지?
나도.
얼른 내 곁으로 와. 어, 역시 우리 민사밖에 없다. <laughs>
아, 너무 웃겨.
<laughs> 고의가 아닌데.
그치, 넌 이제 고인이지 그냥.
아, 아니에요.
<laughs>
어떡하지? 이렇게 잘 해봐.
오케이, 잘해볼게 내가.
어?
뭐?
에.
잘이라는 게 그런 거야? 으아!
역시 뮤젤이야. <laughs>
나도 같이 잘해보려고. <laughs> 어.
그치, 우리 함께 잘해보자.
오케이, 잘해보자, 잘해보자.
민사야, 너도 와야지.
그게 무슨 아.
<laughs>
<laughs>
지호도 어서오고.
저주야? 무슨?
<laughs>
원령이야. 무슨 말만 하면 사람이 죽어.
이런 뜻은 아니었는데.
나 100번 죽었나 봐.
도전과제 달성했니?
응.
<laughs> 우리 올라갈 수 있는 거 맞아?
<laughs>
어.
<laughs> 진정 진정 진정. 워워. <laughs> 잠깐만, 지호야. <laughs> 지호야, 너 뭐야? <laughs>
여기 사람 있어.
아니, 어떻게 들어가신 거예요?
어떡해.
아, 개빡쳐. 아!
<laughs> 어, 서든데스 동점인가 보다.
어?
Hi.
아, 웃겨라.
예!
어디 거기서?
아니, 여기서?
아니 거기서?
<laughs>
어, 나 잘한다.
어?
둘이 뭐해?
어? 저기요? 두 분?
둘이 뭐해?
어딨는 거지?
묶임?
뭐임?
에 보여줘. 앞을 보여줘.
키움.
미친놈아.
<laughs>
<laughs> 늦었대. 그냥 둘이 1등인 걸로 하자.
어쨌든 꼴찌는 랭이었으니까.
꼴찌는 나였어. 그러면 민사 우리 사이좋게 디코드 이름 바꿀까?
아 진짜 대박.
예.
<laughs>
<laughs> 네, 혼자보단 둘이 덜 외로우니까.
그치, 덜 외로우니까.
쟤 뭐야?
몰라? 한번 가봐 너.
타고 날아갈 수 있는 거 아니야?
<laughs>
<laughs> 형 제가 <laughs> 형 제가 <laughs>
그래. 그래. 제가 왜. 오케이, 오케이. 형 하는 거 잘 봐.
어.
봤지? 수고.
봤는데. 봤는데?
<laughs>
오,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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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오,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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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<laughs>
<laughs>